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찬송가 585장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다 함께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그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로다. 예원수 마귀는 이때도 힘을 써 모력과 권세로 무기를 삼으니 천하에 누가 당하랴. 내 힘만 의지할 때는 패할 수밖에 없도다. 힘 있는 장수 나와서 날 대신하여 싸우네. 이 장수 누군가? 주 예수 그리스도 만군의 주로다. 당할 자 누구랴? 반드시 이기리로다. 이 땅의 마귀들 끌어 우리를 삼키려 하나 겁내지 말고 섞어라. 진리로 이기리로다. 친척과 재물과 명예와 생명을 다 빼앗긴 대로 진리는 살아서 그 나라 영원하리라.
인도자 혹은 대표 기도자가 예배를 위해 약 1분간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은 히브리서 4장 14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며 자비하십니다. 우리에게 너무나 친절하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 우리가 죄사함을 받은 것, 우리가 거듭난 것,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예수님을 우리의 주인이라고 고백하는 것, 이 모두는 우리가 스스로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죄인인 우리에게 전적으로 베풀어 주시는 무조건적인 은혜입니다. 이사야 1장 18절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말씀을 실제로 만드셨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귀한 피를 흘려주심으로 우리를 씻어서 눈처럼 희게 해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값없이 주신 은혜를 감사하면서 그분의 사랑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긍휼한 사랑을 구하는 것은 무리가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의 사랑을 구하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담대하게 나아가야 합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릴 때 응답을 받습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담대한 진리를 꼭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구하고 받고 싶어하는 것보다 하나님 아버지는 더 주고 싶어 하십니다. 하나님은 은혜로우시고 친절하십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봄, 여름, 가을, 겨울 1년 12달 주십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공급하시는 은혜를 가지고 순종하며 나아가십시오. 여러분의 삶을 다스리는 승리가 날마다 있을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제 나눔과 기도의 시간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나와 우리 가정에 주신 은혜를 나누어 보세요. 앱을 잠시 멈춤으로 누르신 후 이야기를 나누시고 이야기를 나눈 후에 다시 플레이해 주세요. 두 번째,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이 시간 다 같이 감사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은혜가 멈추지 않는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약 1분간 다 같이 기도합니다.
이제 다 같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을 고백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가족들끼리 서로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안아주시고 축복해 주세요.